아직도 헌옷을 그냥 수거함에 버리시나요? 그거 돈을 길바닥에 버리는 거나 다름없습니다. 올 연말정산 13월에 월급 제대로 챙겨야죠. 정답은 굿윌스토어 기부입니다. 단순 기부가 아니라 기부금의 15%를 세액공제받는 투자예요. 에이, 헌옷인데 얼마나 쳐주겠어 싶으시죠? 놀랍게도 매장 실제 판매가 기준으로 책정됩니다. 즉, 브랜드 있고 상태 좋은 옷일수록 환급액이 확 오르죠. 단, 조건이 있습니다. 쓰레기는 안 돼요. 세탁 완료된 남이 바로 입을 수 있는 옷만 가능합니다. 방법은 세 가지. 매장에 직접 가거나 3박스 이상이면 집으로 방문 수거도 오고요. 소량이면 택배로 보내면 됩니다. 잠깐, 이거 놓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. 기증서에 주민번호 13자리 꼭 정확히 적으세요. 그래야 국세청 홈택스에 자동으로 연동되거든요. 올해 환급받으려면 서두르세요. 12월 26일 전까진 도착해야 합니다. 옷장 정리로 집도 넓이고 세금도 돌려받고, 이게 진짜 똑똑한 연말정산 아닐까요? 더 많은 금융 꿀팁, 좋아요, 구독!